인천의 하늘이 먹구름으로 뒤덮였던 그날, 한화 이글스의 회의실에서도 똑같은 어둠이 드리워졌다. 그 누구도 입을 열지 않았고 오직 침묵만이 공기를 가득 메웠다. 마치 팀 전체가 무너지는 소리를 숨죽여 듣고 있는 듯했다. 34승, 시즌의 희망이라 불리던 그 숫자가 단 하룻밤 사이에 증발했다. 폰세와 와이스, 두 외국인 선수의 미국행이 공식화된 순간부터 모든 것은 달라졌다. 남은 건 김경문 감독 혼자뿐이었다. 그러나 그가 감당해야 할 것은 단순한 팀의 위기가 아니었다. 그날의 회의록에 기록된 대화들은 단순한 전략회의가 아니었다. 그것은 붕괴의 서막이었다. 이제 누가 우리를 믿겠습니까? 어느 코치의 낮은 목소리가 회의실을 갈랐다. 누군가는 고개를 숙였고 누군가는 눈을 질끈 감았다. 분노와 배신, 그리고 절망이 섞인 공기가 사람들의 숨결에 묻어났다. 그날 한화 내부에서는 결정적인 무언가가 일어났다. 우리가 입수한 회의록에는 팬들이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진짜 이유가 숨겨져 있다. 34승이 사라진 것은 단순한 부진 때문이 아니었다. 그것은 신뢰의 붕괴와 내부의 균열이 폭발한 순간이었다. 이제 그날의 기록을 통해 우리는 한화의 진짜 몰락을 마주하려 한다. 그리고 그 안에는 김경문 감독조차 알지 못했던 충격적인 결정이 숨어 있었다. 회의록 첫 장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이 분위기에서 누가 다시 싸울 수 있겠습니까? 그 문장은 한화의 현실을 상징했다. 34승을 쌓으며 반등의 조짐을 보이던 팀은 단 한 주 만에 와해라는 단어 앞에 무릎을 꿇었다. 폰세와 와이스의 미국행이 확정된 직후 구단 내부는 혼란 그 자체였다. 감독실 문이 굳게 닫힌 채 몇 시간을 지나도 아무도 들어오지 않았고 스태프들은 서로의 눈을 피하며 짧은 한숨만 내쉬었다. 감독님이 모르고 계셨다고요? 말이 됩니까? 회의록 속 한 인물의 발언은 분노로 가득 차 있었다. 그날 계약 해지 결정이 전달된 건 구단의 상층부였다. 하지만 김경문 감독에게는 단 결과만 전해졌다. 이미 모든 결정은 내려진 뒤였다. 그 순간부터 신뢰의 균열은 시작됐다. 그날 오후 3시 대전 구단 회의실, 폰세의 이적 소식이 공식 발표되기 직전 긴급 내부 회의가 소집됐다. 구단 관계자, 코칭 스태프, 일부 선수 대표까지 참석한 그 자리에서 누군가는 울분을 터뜨렸고 누군가는 냉정하게 현실을 받아들였다. 회의록에는 감정이 그대로 담겨 있었다. 우리는 선수를 잃은 게 아닙니다. 팀을 잃은 겁니다. 그 말이 끝나자마자 회의실 공기는 완전히 얼어붙었다. 누군가 주먹으로 탁자를 내리쳤고 누군가는 조용히 자리를 떴다. 감독 김경문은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그의 손끝이 떨리고 있었다는 증언만이 남았다. 한화의 붕괴는 단순히 두 외국인 선수의 이탈 때문이 아니었다. 그보다 훨씬 깊은 곳, 오랜 불신이 쌓여 있었던 것이다. 일부 프런트는 김경문 체제의 리더십이 한계에 달했다 고 주장했고, 반면 현장 스태프들은 위에서 모든 걸 결정해놓고 책임만 현장에 떠넘긴다 고 맞섰다. 그 갈등은 이미 수개월 전부터 겉으로 드러나지 않은 채 내부를 좀먹고 있었다. 팀의 분위기는 눈에 띄게 무너졌다. 연습 중 선수들 사이의 대화가 줄었고 라커룸에는 음악이 사라졌다. 누가 다음에 나갈 차례인지에 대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다. 심지어 일부 선수들은 에이전트를 통해 다른 팀으로의 트레이드 가능성을 은밀히 타진하고 있었다. 감독님은 우리를 믿지만 위는 감독님을 믿지 않아요. 그 발언은 회의록 중에서도 가장 많은 밑줄이 그어진 문장이었다. 팀은 이미 하나의 공동체가 아니라 조각난 섬들이 되어가고 있었다. 그날 밤 김경문 감독은 구단 숙소 근처의 조용한 카페에서 한참을 앉아 있었다. 함께 있던 한 코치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감독님, 내일 기자들 뭐라고 하실 겁니까? 김 감독은 짧게 웃었다. 진실을 말하면 아무도 믿지 않겠지. 그 대답은 씁쓸했지만 현실이었다. 그의 입에서 감독직 사퇴라는 단어가 언급된 것은 바로 다음 날이었다. 하지만 구단은 유지를 선택했다. 공식 입장은 감독의 리더십 아래 재정비였지만 내부에서는 감독을 방패로 세운 결정이라는 비판이 터져나왔다. 우리가 입수한 회의록의 마지막 장에는 한 줄의 문장이 남겨져 있었다. 이 회의 이후 팀의 운명은 달라질 것이다. 그 예언은 현실이 되었다. 이후 한화는 10경기 연속 패배라는 악몽에 빠졌고 팬들은 구단의 SNS에 마이너스 34승을 잃은 게 아니라 믿음을 잃었다 고 쏟아냈다. 감독은 침묵했고 구단은 변명으로 일관했다. 그러나 지금 이 문건이 세상에 공개되며 한화의 붕괴 시나리오는 단순한 루머가 아님이 드러났다. 그날의 회의, 그들의 선택, 그리고 무너진 신뢰. 이 모든 것은 단 하나의 결론으로 향하고 있었다. 마이너스 34승의 상실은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사람의 문제였다.
새벽 2시 대전 구단 본사 6층에 불은 꺼지지 않았다. 폰세와 와이스의 미국행 발표 후 첫 내부 긴급회의가 열렸던 바로 그곳이었다. 그날의 녹취록 일부가 유출되면서 팬들이 상상하던 것보다 훨씬 더 깊은 균열이 드러나기 시작했다. 이건 단순한 전력 이탈이 아닙니다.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끊었습니다. 이 한 문장이 모든 걸 뒤집었다. 회의에 참석했던 한 고위 관계자는 구단 내부에서 누군가 선수들과의 계약 파기를 종용했다 며 폭로했다. 내부 배신자라는 단어가 실제로 언급된 순간 공기는 완전히 얼어붙었다. 문 감독은 여전히 침묵을 지켰다. 그러나 그의 얼굴에는 모든 것을 알고 있다 는 듯한 확신이 깃들어 있었다. 회의록에 따르면 그는 단 한 번만 목소리를 높였다. 누가 이 결정을 내렸는지 알고 싶습니다. 선수들이 팀을 버린 게 아니라 우리가 선수들을 밀어낸 겁니다. 그 말은 방 안에 폭탄처럼 터졌다. 관계자들이 급히 자리를 피했고 남은 사람들은 서로의 눈을 피했다. 누구도 그 말에 반박하지 못했다. 왜냐하면 그게 진실이었기 때문이다. 다음 날 한화 구단의 내부 메신저에는 익명의 문장이 돌았다. 마이너스 34승은 잃었지만 양심은 잃지 말자. 그 문장은 곧바로 삭제되었지만 이미 모든 스태프들이 그것을 읽었다. 그리고 그날 저녁 또 다른 폭탄이 터졌다. 폰세의 개인 SNS에 올라온 짧은 글. I didn't want to leave. I was told it was the best for everyone. 내가 떠나고 싶었던 게 아니다. 모두를 위한 결정이라 들었다. 팬들은 분노했다. 그를 내쫓은 거냐? 김경문은 왜 침묵하냐? SNS와 커뮤니티는 폭발했고 한화의 공식 계정은 순식간에 댓글 폭격을 받았다. 그때 김경문 감독은 모든 것을 내려놓을 준비를 하고 있었다. 그는 비공개로 구단 대표에게 사퇴 의사를 전했다. 그러나 답은 냉정했다. 지금 감독님이 물러나면 모든 책임이 드러납니다. 그건 구단 전체의 위험입니다. 즉, 떠날 수도 없었다. 그는 팀의 상징이자 동시에 희생양으로 남겨졌다. 그날 밤 김경문 감독은 자신의 수첩에 이렇게 적었다. 리더십이란 때로는 버티는 죄다. 며칠 후 기자들에게 흘러나온 한 문장. 김경문 감독, 프런트와의 신뢰 붕괴 심각. 그 기사는 곧바로 삭제되었지만 이미 늦었다. 팬들은 모든 퍼즐을 맞춰가고 있었다. 그리고 우리가 입수한 두 번째 회의록에서 퍼즐의 마지막 조각이 등장했다. 감독 교체 논의, 시즌 종료 전 검토. 즉, 폰세와 와이스의 이탈 이전부터 구단은 이미 감독 교체 카드를 내부적으로 검토하고 있었던 것이다. 그 사실이 드러나자 김경문 감독의 침묵이 왜 그렇게 길고 무거웠는지 이제야 이해가 되었다. 6월 초 한화는 34승을 끝으로 사실상 시즌을 마감했다. 경기장엔 팬들의 야유가 가득했고 선수들의 표정에는 패배 이상의 피로가 서려 있었다. 감독은 더 이상 선수들에게 괜찮다 고 말하지 않았다. 그 대신 매 경기 후 벤치에 홀로 남아 한참을 바라보았다. 그가 본 것은 패배가 아니라 무너진 신뢰였다. 선수들은 감독을 믿었지만 은 팀을 지킬 권한이 없었다. 그 사실이 한화의 진짜 비극이었다. 이제 그날의 회의록 이 세상에 공개되며 모든 조각이 하나로 이어졌다. 폰세와 와이스의 미국행은 우연이 아니었다. 트의 내부 리셋, 계획, 감독을 배제한 결정, 그리고 숨겨진 배신의 순간들. 이 모든 것이 한화 붕괴 시나리오의 본질이었다. 이제 남은 건 단 하나의 질문이다. 김경문 감독은 끝까지 버틸 수 있을까? 팬들은 그가 떠나길 바라지 않았다. 하지만 팀은 이미 그를 떠나보냈다. 그날의 회의록 마지막 페이지엔 짧은 한 문장이 남아있었다. 믿음이 사라진 순간 팀은 끝났다. 가을의 차가운 바람이 대전구장을 스쳐 지나갔다. 관중석엔 더 이상 함성도 응원가도 없었다. 단지 그라운드 위에 남은 것은 숙인 감독과 그를 바라보는 팬들의 침묵뿐이었다. 경문 감독은 마지막 경기 후 인터뷰에서 짧고 무거운 한마디를 남겼다. 패보다 더 무거운 건 신뢰를 잃는 겁니다. 그의 목소리는 떨리지 않았지만 빛에는 오랜 피로와 체념이 스며 있었다. 기자들은 더 많은 질문을 던지지 못했다. 날 이후 김 감독은 공식 석상에 다시 서지 않았다. 한화는 붕괴 후 재건을 이야기했다. 하지만 그 약속을 믿는 사람은 거의 없었다. 팬들은 여전히 구단의 공식 SNS에 그날의 진실을 밝혀라, 믿음을 되찾아라 라는 댓글을 남겼다. 구단은 아무런 답을 하지 않았다. 그 사이 팀 내부에선 새로운 체제 구축이라는 이름으로 조용한 정리 작업이 진행됐다. 남은 코치 몇 명은 계약 해지를 통보받았고 젊은 선수들은 훈련 대신 면담실로 향했다. 회의록 마지막 장의 붉은 잉크 자국은 피처럼 번져 있었다. 이 팀은 누구의 것이었나? 누군가의 필체로 남겨진 그 문장은 한화의 모든 비극을 상징했다. 시간이 흘러도 팬들은 그날을 잊지 못했다. 34승이라는 숫자는 이제 승리의 기록이 아니라 신뢰의 상징으로 남았다. 한화의 유니폼을 입은 사람이라면 그 무게를 평생 짊어져야 할 것이다. 김경문 감독은 결국 팀을 떠났다. 짧은 메모만을 남겼다. 선수들을 탓하지 말아라. 이 팀을 만든 건 나였고 무너뜨린 것도 결국 우리였다. 장은 팬들의 마음을 찢어놓았다. 그는 떠났지만 그의 말은 여전히 구단의 벽 어딘가에서 메아리치고 있었다. 이제 한화의 붕괴 시나리오는 끝났다. 하지만 그날의 그림자는 여전히 길게 드리워져 있다. 팀은 새로운 시작을 말하지만 진짜 시작은 진실을 마주할 때만 가능하다. 그날의 회의록이 우리에게 남긴 교훈은 단순하다. 승리는 숫자가 아니라 믿음으로 쌓인다. 그리고 한 번 깨진 믿음은 어떤 기록으로도 다시 채울 수 없다.